자, 오늘은 마취혈관 정맥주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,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삽입할 혈관은 곱고 길며 쉽게 만져지고 쉽게, 쉽게 보이는 혈관을 선택합니다. 삽입하고자 하는 정맥주사 부위보다 십에서 이십구 센티미터 위에 토니켓으로 꼭 묶어줍니다. 꼭 묶어줍니다. 자, 알코올솜으로 주사할 부위를 안에서 밖으로 둥글게 닦아줍니다. 어, 주사할 아래 피부를 당겨 혈관이 움직이지 않도록 합니다. 주사 바늘 사면이 따끔하니까 위로, 이 위로 오도록 하여 십오에서 삼십오 도 각도로 혈류 방향으로 주사 바늘 내관에 혈액이 나오면 더 이상 진행하지 않고 카테터 부분을 카테터만 조금 더 밀어 올려줍니다. 내반을 제거하고 주사 바늘 사면이 위로, 위로 오도록 하여 십오에서 삼십오 도 각도로 혈류 방향으로 혈류 방향으로 주사 바늘 내관에 혈액이 나오면 더 이상 진행하지 않고 카테터만 조금 더 밀어넣습니다. 내반을 제거하고 주사 바늘 부분을 꼭 잡고 토니켓을 풀어줍니다. 일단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주고요.
주사 바늘과 수액 세트를 연결하고 이 주사 연결 부위가 빠져서 혈액이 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조금 돌려서 연결을 시켜줍니다. 천천히 천천히 테이프로 고정을 고정을 한 다음 삽입, 날짜, 시간, 주사바늘 크기 등을 기록합니다. 부종 여부를 확인하고 주입 속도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. 이 절차의 기록을 기록, 기록지에 모두 남깁니다.